안녕하세요, 가뜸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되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초보 유튜버들을 위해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와 함께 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 이제 N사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인테리어를 주제로 하는 포스팅을 진행하면서 운영해왔고요. 일평균 방문자 수는 900명에서 1000명 정도로 3개월 정도 운영했었고요. 준수한 수준의, 평범한 수준의 블로그를 성장시킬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노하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스템의 일정 법칙은 블로그든 유튜브든 관계없이 동일한 패턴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제가 겪어온 경험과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저의 유튜브 노하우를 여러분께 모두 전수해드릴 거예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에는 현재 동영상이 2개 정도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다른 아이디로 동영상을 업로드해오고 대략 10개 정도 했었는데요. 여기서 저는 한 가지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바로 제가 맞구독 작업을 했었는데요. 일명 품앗이라고 불리는 이 작업은 먼저 구독을 신청하고 상대방에게 댓글을 남기면 상대방도 답례로 저에게 구독을 해주는 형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품앗이 작업은 구독뿐만 아니라 조회수와 좋아요 등을 요청하는 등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같이 채워나가는 취지로 시작되었습니다. 노출이 어려운 초보 유튜버들에게는 이와 같이 달콤한 유혹이 한 번쯤 오게 된다면 고민에 빠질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같이 맞구독의 과오를 범하지 않도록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맞구독의 문제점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급격하게 증가하는 유령 구독자, 두 번째로 평균 시청시간 감소로 인한 저품질 컨텐츠, 세 번째로 구독자 조회수 시청시간의 취소 현상. 수많은 결함이 존재하고 있지만 눈에 보이는 문제점들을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해봤고요. 먼저 첫 번째, 급격하게 증가하는 유령 구독자. 구독의 근본적인 의미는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에게 즐거움을 주거나 다음 영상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주는 아주 기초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 내용은 유튜브 시스템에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영상이 올라가고 시청자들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면 평균 시청 시간은 올라갈 거고요. 재방문을 하는 횟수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맞구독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채널의 경우 활동을 하지 않는 유령 아이디로 간주되며 단기간 급격하게 증가되는 구독자 수는 유튜브의 법칙을 무시하는 멍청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수는 조회수와 비례하기 마련이며 평균적으로 구독자 1명에 대해 조회수는 대략 200회에서 300회 정도입니다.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이런 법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세계적 기업 구글이 과연 조회수가 증가하지 않고 구독자만 증가하는 채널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내리게 될까요?
과연 아무런 대책 없이 운영되고 있을까요? 정답은 아니라는 거죠. 유튜브 측에서는 운영진이 모든 영상을 관리할 수 없기 때문에 체계화된 알고리즘을 통해 이와 같이 바보 같은 행동은 언제든 잡아낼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항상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평균 시청시간 감소로 인한 저품질 컨텐츠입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 운영과 거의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명 체류시간이라고 불리고 있죠. 유튜브에서는 이것을 평균 시청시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영상의 가치는 직접 영상을 하나씩 시청하고 내용이 좋다 안 좋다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기준점을 만들어 놓은 후 그 기준에 충족되는 영상들에 대해 좋은 평가를 내리게 됩니다. 이는 채널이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시간을 품앗이 형태로 가져가게 된다면 평균 시청시간은 1분 내외로 됩니다. 저 같은 경우 한 영상당 평균 시간은 1분 정도였고요. 영상의 길이는 보통 5분에서 6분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평균 시청시간이 1분 내외를 맴돌며 전체 영상 길이에 대해 차지하는 비중이 작다면 채널이 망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입니다. 영상을 똑같이 10분으로 제작된 두 가지 채널이 있습니다. 하나는 조회수가 100회, 평균 시청시간이 1분인 영상과 다른 하나는 조회수가 10회, 평균 시청시간이 10분인 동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영상에 손을 들어주시겠습니까? 평균 시청시간을 늘리는 것은 상위 노출을 지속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되고 진정성 있는 구독자를 만들 수 있는 지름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조회수, 시청시간의 취소 현상이 발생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채널이 저평가받게 된다면 유튜브 측에서는 해당 채널을 불량 채널로 간주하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법칙들을 교묘히 빠져나가면서 적정 수준의 설계를 한다면 당장 눈앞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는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무의미한 숫자만 증가하게 되는 채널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저는 이전 채널에 맞구독과 조회수 작업을 했으며 구독자가 500명까지 확보되는데 기간이 2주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서 조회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알고리즘을 교묘하게 피하기 위해서 조회수를 기반으로 완급 조절을 하면서 발버둥을 쳤지만 결국 구독자 취소 현상과 조회수, 영상 시청 시간이 줄어들게 됐습니다. 물론 채널이 마음에 들지 않아 구독을 취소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과연 500명의 구독자 중에 100명까지 떨어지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스럽게 채널을 찾아가서 구독 취소를 누르고 다시는 보지 않아야겠다, 다시 보지 말자 이렇게 하는 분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모든 분들이 구독 취소를 한 건 아닙니다. 100명까지 떨어지는데 소요된 시간은 저는 일주일 정도 걸렸습니다. 500명까지 올라갔을 때는 정말 눈에 올라가는 숫자도 좋고 기분이 좋았는데 결국 이와 같은 현상은 제 채널이 더 이상 정상적인 채널로 판단되지 않고 불량 채널로 못 박히게 된 거죠.
호기롭게 시작한 맞구독 작업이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범하지 말고 부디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 참된 크리에이터로 성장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